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시작했습니다. 벌써 제가 시작한 지 벌써 네 번이네요. 오늘이 네 번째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는 제가 튀김을 좀 할 거예요. 언니네들 튀김 하시는 거, 어? 안녕하세요. 영남이 언니 벌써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맞아요. 일 등 맞아요. <laughs> 제가 오늘은 고구마 튀김을 준비를 해놨어요. 어, 경아씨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혜경씨도 들어오셨어요. 반가워요. 일 등, 이 등, 삼 등. 경아씨, 영남씨, 경아씨, 혜경씨 축하드립니다.
니는 안 들어가나?
열쇠고리 제가 드릴 거예요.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예쁘죠? 여기에 열, 열쇠고리라서 언니네들 달고 다니시면 굉장히 좋고요. 하하, 요것도 푸르닥 해야 되겠네. 요렇게 뚜껑이 열려요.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예쁜 거 제가 선물 드릴 테니까 방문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제가 이제, 어, 고구마 튀김 한다고 제가 준비를 다 해놨는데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반죽해 놓고 고구마 저희 볼에다가 해서 그냥 이렇게 흔들어 놨어요. 그리고 기름은 요만큼 들어가요. 요걸로 고구마 튀김하고 기름이 요대로 그냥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아씨 제대로 들어오셨네요. <laughs> 자, 내용물 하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냄비 잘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요리하는 거를 저희 인덕션 라인에 세팅하고, 저희는 보통 기름을 튀김을 할 것 같은 경우에는 언니네들 기름을 예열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예열 안 하고 그냥 차가운 기름에다가 바로 반죽한 거, 튀김이 옷이 너무 많이 입으면, 고구마 튀김 언니네들 시장에서 사 드시는 거 보면 옷이 너무 많이 두껍게 입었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는 두껍고 옷은 얇게, 기름은 적게, 그렇게 해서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그리고 언니네들 튀김 하실 때 언니네들 튀김이 옷을 홀랑 벗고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언니네들이 자꾸 건드려서 그래요. 건드리지 말고 내용물 넣고 저희는 뚜껑을 덮고 한답니다. 그러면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내용물이 차니까 소리가 좀 크지만 내용물이 어느 정도 익으면 소리가 좀 잠잠해지잖아요. 그럴 때 한번 뒤집으면 되고, 지금 저희는 튀김을 하는데 뚜껑을 덮고 할 거예요. 뚜껑을 덮고 하면 언니네들이 뚜껑을 열었을 때는 온도가 백팔십 도고요. 저희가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튀김 온도, 기름 온도가 백삼십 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내용물은 익으면서 음식 속에 기름이 안 배기 때문에 기름도 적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튀김을 하고 나도 기름이 많이 양이 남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clears throat> 튀김을 할 때 뚜껑을 덮으면 일반적으로는 튀김이 눅눅해지는 거예요. 튀김을 이렇게 한다고 상상을 못 하실 거예요. 근데 타파를 만나면 그게 가능해요. 그리고 튀겼을 때 되게 바삭바삭해요. 그래서 맛보시고 싶으면 놀러 오시면 돼요. 근데 언니네들 세 분 들어오시고 아무도 없네요. <laughs> 어디 가셨어요? 언니네들 오늘 네 시에 안 들어오실 거예요? 어? 선착순 세 분만 들어오시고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언니들 다 어디 가셨어요? 이거 선착순 세 분이라도 안에 안 계시면, 끝날 때까지 안 계시면 이거 선물 못 드려요, 언니들. 아시죠? <laughs> 저 혼자 하네요. 저 혼자 해. 쿠킹에는 지금 언니들 두 분 계시거든요. 아, <laughs> 안 나가셨네. <laughs> 애경씨 안 나가셨네. 나 나가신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하는 요리 보고 배워서 집에서 간단하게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끝까지 있으세요, 영남씨. <laughs> 그래야 이렇게 음식 하는 거 보고 배우고 또 집에서도 해 드실 수 있고.
어, 바꿔보자.
혹시 혜경씨 어저께 전자레인지 용기 사용해 보셨어요? 경아씨 가까우시니까 튀김 드시러 오세요. <laughs> 왜 안 해보셨어요? 해보시지, 혜경씨. 고구마, 고구, 그거 뭐지? 단호박 쪄 드시지. 단호박 있다며. 단호박 진짜 맛있어요. 우리 오전에도 고객 오셔서 한번 해봤어요. <laughs> 보기만요. 왜 보기만요? 해서 드셔야지. 영남씨도 주문하세요. 전용, 원형, 원형 전자레인지. 있으면 너무너무 편해요. 미용실에서 쓰시면 너무 편할 거예요. <laughs> 아, 근무 중이시구나. 근무 중에 들어오셨구나. 그래도 경아씨 끝까지 있으셔야 돼요. <laughs> 아, 일하시는구나. 몰랐네. <laughs> 살 안 쪄요, 살 안 쪄. 드시고 운동하면 되지. 어, 유경씨 들어왔네.
너 땡이네? 네 사람 들어왔으면.
세 명이에요.
어, 몰라.
<laughs> 유경씨 늦었어요, 늦었어. 뭐 하셨어요?
아, 세 명만 하는 거야?
응? 운동하셨다가 이제 들어오셨구나. 지금은 고구마 튀김이에요, 저희. 튀김에도 저희 이렇게 덥지 않고 에어컨 틀어놔도 상관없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이시죠? 바글바글바글바글 끓는 거. 그래서 제가 해갖고 보여드릴게요. 이달에는 언니 특별 상품이 있는데 제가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모듈러 볼 세트예요. 모듈러 볼 세트 열 개, 요거는 지금 작은 거고요. 요거보다 큰 거 사 리터부터 삼백, 삼백 밀리리터까지 있는 열 개짜리 세트가 또 있어요. 그거를 주문하시면, 어? 원장님 들어오셨어요. 정숙명 원장님. <laughs> 놀러 오세요. 튀김 드릴게요. 요거랑 그거랑 두 개 세트를 하시면 할인도 하고, 짜잔. 오늘 내일까지, 오늘 어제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주문하시면 요거를 세트를 선물로 드린대요. 저희 회사에서 우리 사장님이 미쳤어요. 요렇게 드린대요. 대박이죠? 그리고 제가 신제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오늘 내일 열한 시까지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선물이 나갑니다. 그리고 짜잔, 간장통. 요거 까만 거 새로 나왔거든요. 간장, 기름 다 가능한 거예요. 만능 양념통. 요거는 오백칠십 밀리리터. 요거 두 개 따로. 어, 튀김에서 빨리 오래요. 잠깐만요. 튀김 보러 갑니다.
잘한다, 야.
튀김 보러 가요.
맞다?
어디 가세요?
갑니다.
튀김 드시고 가세요.
수고하세요. 안 먹어요.
헐. 계시던 언니들이 너 혼자 놀아라 그러고 가시네요.
이렇게 지글지글. 튀김은 너무 자주 뒤집으면 옷을 벗어요. 그래서 튀김은 넣어놓고 뚜껑 덮었다가 잠잠해지면 그냥 꺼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유경씨 할수록 더 잘한대요. 짱이라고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순명이 원장님 처음 들어오셨죠? 미니 어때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원장님은 냄비를 너무 잘 사용하셔서 제가 가르쳐 드릴 게 없어요. 맞죠? <laughs> 튀김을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은데 언니들하고. 지금 계시던 언니들도 시간 되셨다고 다들 가셨어요. 튀김하는데 제가 할 게 없어요. 뜨거울 때 불 앞에서 오래 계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희 레인보우 쿠커와 타파를 만나면, 아, 저기 전기레인지를 만나면 튀김도 너무너무 간단해지고요.
깜빡했다. 라이브 하는 거. 아, 논다고.
다른 데서 놀다 왔더니 엄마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고객님들 들어오셨어요.
아,
구경하세요.
아, 예. 아유, 저 방송. 음,
저희 타파를 만나면 가장 쉬운 요리 두 가지.
누구 누구 들어왔나 한번.
아시는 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요리 두 가지, 잡채와 통닭.
음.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요리. 우리 비비님 그러시죠? 눈 감고도 하신다고. 이렇게 해서 뚜껑 덮어놓고 그냥 있으시면 돼요. 노릇노릇 굉장히 맛있어요. 오시면 드리겠습니다. 경아 씨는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예.
<laughs> 오늘 금방 두 분 손님 들어오셨어요. 고객 언니들 들어오셔서 드시게 할 거예요. 이것도 차시죠?
아, 맛있겠다.
<laughs>
화장실 어디 여기?
여기 이 층 올라가야 됩니다.
갔다 와야 되겠다. 아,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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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에 떡볶이 저 집에 갔다 와.
유경 씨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맛있게 드릴게요. 맞아요. 원장님 요술 냄비 짱이죠. 이렇게 해서 타파렌지, 타파 레인보우를 만나면 요리가 너무너무 간단해지고요. 튀김도 할 게 없어요. 그냥 어차피 고구마 써는 거는 마찬가지고 반죽하는 거 똑같은데 튀김할 때 온도가 높게 올라가지 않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한다는 거. 뚜껑을 덮고 하면 제가 지금 사용 안 하는 게 있을 거예요. 튀김을 요렇게 건졌는데 언니네들이 보통 튀김을 하시면 쟁반에다 뭐 깔고 계시잖아요. 혹시 그게 뭔지 아세요? 저희가 안 까는 이유는?
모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언니네들 사무실에 나오시는 언니들은 아시는데 저희는 튀김을 해도 키친타올을 안 깔아요. 그냥 이렇게 제가 쟁반에다 했었잖아요. 쟁반에 지금 키친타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름이 조금 묻어 있어요. 어쨌든 튀김에서, 기름에서 나온 요리이기 때문에 기름이 전혀 안 묻을 수는 없지만 기존적으로 언니네들이 집에서 하시면 여기에다가 키친타올을 깔아야 돼요. 그러면 키친타올에 기름이 흠뻑 묻어서 그게 축축해질 정도로 있잖아요. 맞아요. 키친타올 맞아요. <laughs> 원장님 짱이시네. 알고 계시네. 냄비를 쓰시는 분은 확실히 틀리시네요. 와우. 이렇게 소리가 많이 나지만 기름이 튀어나오지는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온도가 저온이어서 그래요. 일반적으로 언니네들 백팔십 도로 온도를 올려버리면 이렇게 뚜껑을 덮을 수가 없어요. 물이 한 방울만 튀면 폭파예요, 폭파. 그러면 화상도 있고 하지만 저희 냄비는 저온으로 하기 때문에 물이 조금 들어가도 그렇게 심하게 튀고 그런 거는 안 해요. 소리 나요? <laughs> 먹고 싶죠? 놀러 오세요. 언제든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요렇게 하고요. 튀김을 제가 혼자 튀김을 하다 보니까 왔다 갔다를 못 하겠어요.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은 아까 그냥 제가 볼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그게 지금 이달에 핫하게 행사하는 거 오늘 내일만, 내일 열한 시까지 주문이 들어가야만이 언니들한테 칠만 이천 원짜리 물건을 선물로 드릴 수 있어요. 물통 네 개가. 저거 굉장히 인기 있는 물통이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언니네들 주문하시고요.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이것도 또 한정이니까 언니네들 빨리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제가 신제품 다 보여드리고 또 그렇게 방송하겠습니다. 어떤 건가요? 어떤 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혜경씨? 혜경씨 뭐 물어보시는 거예요? 볼 세트 물어보시는 건가? 혜경씨하고는 어, 볼 맞아요. 그거 modular 볼이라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세트예요. 요거는 작은 세트 열 개짜리고요. 이제 사 리터부터 삼백 밀리리터까지 있는 열 개짜리 세트가 또 있어요. 그거 두 세트를 구매하시면 저희가 물통을 같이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나중에 사, 언니 책자 있잖아요. 어저께 제가 책자 드렸죠. 그거 책자 한번 확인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튀김 제가 한다고 그랬으니까 튀김해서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 병은 어디 갔지?
오, 탔어. 내가 너무 떠들었다. <laughs> 언니하고 너무 떠들었어.
태웠네. 얘기한다.
응.
근데 그게 더 맛있겠다.
<laughs>
저래 밀가루를 발렸어?
그러니까 튀김하는 거는 똑같아요, 언니. 튀김하는 건 똑같은데 저희는 뚜껑을 덮고 하고 고구마가 이렇게 두꺼워도 한 번만 튀겨내도 돼요. 그리고 일반적인 냄비는 뚜껑을 덮으면 언니 튀김을 할 수가 없어요. 터져서.
응.
폭파해요, 폭파. 근데 저희는 이렇게 뚜껑을 덮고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 설명을 안 받으냐? 내 저거 다 이거.
쓰지 왜?
그래.
온도가 백삼십 도밖에 안 올라가요.
안 잘라.
기름 온도가. 이게 백팔십 도로 올라버리면 겉은 타버리고 안을 익히려고 하면 고구마가 식당에 같은데 이렇게 튀김집에 가면 굉장히 얇잖아요.
속은 아니.
근데 저희는 지금 그렇게 안 돼요. 언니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나요.
오늘 몇 명 들어왔어?
몇명 들었나 모르겠다. 아, 내 물통 저기 분홍색 저기 어디 갔지? 우리 집에 있었는데 없더라. 아하. 우리 신랑이 촌에 가가 안 가왔나?
감사합니다.
아이씨.
저번에도 깎고 집에서 뭐 갖다가
응. 아, 이 물통 참 좋네.
이거 저장 안 된다.
나는 거기다 고춧가루하고 소스 담아놨어.
음, 그래도 되겠다. 나 우리 집에도 저 냉장고에는 저기 안 나고 고춧가루 좀 났는데.
음, 많이 들어왔네 오늘.
아, 두 분이 같이 갔다 오셨어요?
어.
놀다 왔지. 이게 그래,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 집에. 요즘은 이게 또 그게 되네. 아, 이것도 내가.